네, 안녕하세요. 김영준 청년입니다. 요즘 비대면 예배로 인해서 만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 뵙고 싶은 분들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지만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라는 릴레이를 통해서나마 인사도 드리고 안부도 여쭈어볼 수 있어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가 그동안 교회에 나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했던 그 평범한 일상들이 새삼 얼마나 귀하고 소중했던 시간이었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. 다들 많이들 힘드시죠? <laughs> 모두가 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우리들보다는 지금도 조금 더 어렵고 더 힘든 처지에 있는 주변 이웃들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며 함께 이겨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Plug In 주자로는 학생부의 박헌우 선생님을 지목합니다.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요. 진짜 많이 보고 싶습니다.